우리는 다른 사람을 이해시키기 위해서 설명을 합니다. 납득할 만한 근거를 제시합니다. 당연한 일이죠. 그러나 때로는요, 장구한 설명이 아닌 간단한 말 한마디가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 간단한 말 한마디가 더 위력적일 때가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어린 아들에게 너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려주려고 할 때, 내가 너를 너무 사랑한다는 것을 설명하려고 할 때 많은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 아직 어린데 말 한마디 말이면 되는 것입니다. 얘야, 내가 네 아빠란다. 딱 한마디만 하면 되는 겁니다. 내가 너의 아빠야. 말 한마디의 위력이 다른 어떤 장구한 설명보다 더 강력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이제 창세기를 읽고 있습니다. 읽으면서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가 창세기를 읽으면서 음, 들었던 마음에 또 와닿았던 부분에 대한 이제 말씀입니다. 여러분, 창세기 말 그대로 의미대로 이 창세기라는 의미를 풀었으면 세상 창조에 대한 기록입니다. 이 세상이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알고 싶습니까? 사람이 어떻게 창조되었는지 궁금하십니까? 그러면 창세기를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 창, 창, 세상 창조에 대한 기록이 뭐 전체에 대해서 나오는 것은 아니고 어떤 국한되어서 일부분 처음부터 이제 어, 일부 몇 장만 나오는 것은 이제 맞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족장 시대와 또 여러 가지 역사가 이제 펼쳐지는데요. 창세기라는 것은 세상 창조에 대한 기록을 담고 있는 책이라는 것은 맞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무엇이라고 얘기를 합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선포합니다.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일 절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선포하는 겁니다. 여러분, 설명하고 말의 논리로 이해시키려 하지 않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선언하는 것입니다. 기타 다른 종교나 과학은 이렇게 할 수 없습니다. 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그러나 이렇게 시작합니다. 납득시키려 하지 않고 천천히 숙고해보라고 하지 않습니다. 사람에게 알려주고 이 세상에 이렇게 창조되었음을 받아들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느 분의 고백처럼 그렇게 세상의 창조와 삶의 시작과 내가 왜 태어났는지, 사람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를 궁금해서 연구하고 연구해도 고대 문헌을 파헤치고 철학적 사유를 해도 알 수 없는 인생의 문제를 단 성경의 한 구절로 해결했다고 말을 하는데요. 그게 어떤 구절이었습니까? 바로 창세기 일 장 일 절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단 한 구절로 내 인생의 모든 궁금했던 것을 단번에 해결했노라. 이게 창세기 일 장이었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한 것이라. 딱 한 구절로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위대한 선언입니다. 무에서 유를 창조했다는 것입니다. 아주 오랜 옛날에, 아주 먼 옛날 옛적에 이렇게 시작한 것이 아닙니다. 태초에라는 이 말은 히브리어 베레시트라고 합니다. 베레시트. 베레시트는 뜻은 시초에, 시간이 막 흐르기 시작한 곧 시간의 출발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간을 만든 그 시점에, 시간을 흐르게 하신 그 시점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럼 시간을 흐르게 하신 분, 시간을 만든 분을 누구라고 고백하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그때에 모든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나님은 시간을 만드신 분이지, 오늘 이 사월 육일도 지나갑니다. 이런 시간을 만드신 분이고 우리는 또 내일도 맞이할 것입니다. 시간을 만드신 분이지 시간 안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시간과 공간과 자연 법칙과 자연의 원리와 피조물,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이 창조주가 계신다는 것을 선포하면서 지금 이 창세기 성경의 첫 장, 첫 구절이 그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창세기 일 장에 얘기하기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첫째 날에 빛을 창조하십니다. 둘째 날에 물 가운데 궁창이 있어 물과 물로 나뉘게 하셔서, 다시 말씀드리면 하늘을 창조하십니다. 셋째 날에 천하의 물을 한 곳으로 모이게 하여 뭇과 바다를 만드십니다. 그래서 그리고 땅에 풀과 씨 맺는 채소와 열매 맺는 나무를 창조하십니다. 그리고 넷째 날에 하늘의 궁창에 광명체, 두 광명체죠. 해와 달로 낮과 밤을 나뉘게 하시고 징조와 계절과 날과 해를 이루게 하시고, 다섯째 날에 바다 생물과 궁창의 새들을 창조하시고, 여섯째 날에 땅의 생물과 가축과 짐승을 그리고 사람을 여섯째 날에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습니다. 특히 사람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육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사람에게만 해당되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 형상을 따라, 히브리어로 첼렘이라 하고요. 우리의 모양대로, 모양이라는 말은 데무트라고 합니다. 첼렘과 데무트, 형상을 따라 모양대로, 이 히브리어는 다르지만 같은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됩니다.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의 어떤 형상과 모양대로 사람을 창조했는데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모양대로 창조되었다는 의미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요. 하나님의 영적인 속성을 지닌, 다시 말씀드리면 즉 인격과 자의식과 도덕성과 신, 신인식과 자유와 책임과 언어와 영적 성질 등을 지녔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다는, 이게 하나님의 형상과 모양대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분명하게 동물과 인간을 완전하게 구별하게 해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그렇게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창조 기사에서 가장 많이 나온 구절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제가 살펴보다 보니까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우리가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세어보니까 일 장 사 절, 십 절, 십이 절, 십팔 절, 이십일 절, 이십오 절, 삼십일 절 무려 일 장에 일곱 번이나 반복되고 있어요. 하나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얼마나 좋으셨으면 이렇게 반복하시겠습니까? 모든 것을 만드시면서 너무 좋으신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다 지으시고는 마지막 구절이죠. 일 장 삼십일 절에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심히 좋으셨습니다. 너무 흡족하시고 너무 기쁘셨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창세기를 읽다 보니까 또 하나 반복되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다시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그대로 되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이죠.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는 대로 그대로 된다는 표현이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일 장 칠 절에 그대로 되니라, 구 절에 그대로 되니라, 십일 절, 십오 절, 이십사 절, 삼십 절. 오늘 말씀은 그대로 되니라를 통해서 묵상하면서 어, 설교가 작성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만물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대로. 아, 그렇구나. 다 그대로 창조되었구나. 말씀하시되 이르시되 그대로 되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보실 때 조금도 흠도 없고 부족함이 없이 하나님 보실 때 만족스럽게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그대로 되니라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창세기 이 장에 넘어갑니다. 그러면서 의아한 장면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창세기 이 장에 부족함이 일도 없는 에덴 동산에 거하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삼 장에 들어가 보니까 뱀이란 놈이 갑자기 튀어나옵니다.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너희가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를 따먹어라. 그러면 하나님과 같이 되어서 선악을 알게 되리라. 이러다 보니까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한 나무를 여자가 따먹고 남편에게도 주어서 남편도 먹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에덴 동산에서 쫓겨납니다. 이 무슨 연구입니까? 그냥 그렇게 잘 살았으면 되었을 것인데 왜 갑자기 창세기 삼 장에 와서 완전히 이게 뭐 이게 갈라지고 나눠지고 관계가 도망, 이 쫓겨나는 일이 발생합니까? 이뿐만이 아닙니다. 창세기 사 장에 보니까 아담과 하와의 첫째 아들인 가인인 동생 아벨을 쳐 죽이는 살인을 합니다. 살인, 사람을 죽이는 일이 발생합니다. 살인은 퍼져가고 제약이 세상에 가득해지고 사람 마음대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이라고 기록해 놓았습니다. 이게 육 장에 들어오면 적혀져 있는 기록입니다. 곧 육 장에 가서 하나님께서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셨다고 합니다. 그대로 되니라가 분명히 나왔는데 왜 이렇게 되는 것일까? 이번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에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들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모든 만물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고 창조를 끝내시고는 심히 좋았다고 하셨는데 왜 이런 장면이 나와야 하는가? 모든 만물이 말씀대로 그대로 되었다고 하는데 분명히 되어 있는데 왜 이렇게 되어야만 했는가? 더 나아가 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말씀대로 그대로 창조된 이 세상, 지금 이 현재, 이 현재는 하나님 눈에 어떻게 비치고 있는 것인가? 그대로 되어 만들어진 이 세상이 왜 이렇게 되었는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
그대로 된 모든 것을 다스리는 권한을 받은, 통치권을 받은 존재가 곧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사람이 그렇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것을 단번에 알 수가 있게 됩니다. 사람도 하나님의 뜻대로 창조되었습니다. 하나님은 너무 좋아하셨습니다. 처음 인간과 하나님과 관계는 더 이상 행복할, 뭐 더할 나위 없이 행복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대로 되니라, 이것으로 창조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다른 피조물처럼 만든 것이 아니셨습니다. 우리는 그들과 달랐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들어진 우리는 인격을 갖고 판단하고 분별하고 행복한 삶을 영위해 나갑니다. 이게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다른 피조물처럼, 다른 존재처럼 만들지 않으시고 로봇처럼 만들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저기 돌뿌리가 있으니까 뛰어넘어, 일일이 다 설명을 해주시는 존재로, 관계로 만들지 않으셨어요. 스스로 판단하고 삶을 선택하고 살아가도록 독립적인 인격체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자발적으로, 자의적으로 사랑하는 관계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우리를 기계로 만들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와의 관계를 강압적이 아니라 인격체로 존중하시고 대우하시고 그 관계를 계속해서 성숙시켜 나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그러하시기 때문에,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러한 사랑과 친밀한 관계를 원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얼마나 힘들어 하시는가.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는 무엇을 보여줍니까? 지금 민수기를 아직 계속 나가고 있는데요. 모욕하고 배반하고 떠나고 원망하고 제멋대로 금송아지를 만들고 회개했다가도 다시 제가 다시 좋아서 다시 돌아가는 모습이 반복되고 있어요. 우리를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어떤 것을 선택할 수 있는 인격체로 만드셨기 때문에 소위 말하자면 하나님은 고생길로 접어드셨다는 거예요. 왜 그러하셨겠습니까? 여러분, 자녀가 있습니다. 딱 태어나자마자 이 자녀가 마치 로봇처럼 이렇게 해, 저렇게 해, 이렇게 공부해, 자, 이렇게 해야만 돼, 이렇게 말만 하면 잘 알아듣는, 척척 그대로만 하는 자녀는 이 세상 가운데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어리지만 한 인격체로서 자신의 의사가 있고요. 자기 주장이 있고 자기 생각대로 말을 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부모는 고생하기도 하고요. 부모는 참고 기다려줘야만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 수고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비로소 자녀가 철이 들면 아, 부모를 헤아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부모를 사랑한다는 것입니다. 전보다 더. 그러한 것이 부모와 자녀 간의 사랑 관계입니다. 마찬가지죠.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도 이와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인격체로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그대로 되었다는 것은, 그게 그대로 되었다는 것은 다른 존재와는 다른 모습으로 창조된 것입니다. 만물은 그대로 있을지언정 사람은 그대로 있지 못하고 다른 선택을 하실 것을 아시고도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하시는 고통을 짊어지실 것을 아시고도 그렇게 사람을 만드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후에 결국에는, 결국에는 자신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셔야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을 그렇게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가슴 아픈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슴 아픈 사랑. 우리는 이 사랑에 어떻게 반응하며 살고 있습니까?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의 아픔이며 우리의 선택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공의의 하나님은 심판하십니다. 그러나 좋아서 하시는 심판이 아님을 꼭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반드시 공의대로 심판을 하십니다. 그러나 어떤 마음으로 심판을 하시는지 들여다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땅을 물로 심판하고 나신 후에 노아와 다시 새롭게 언약을 세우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이 팔 장에 나오는 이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것은요, 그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그 해 이월 십칠일입니다. 이월 십칠일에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물이 이제 쏟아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사십 주야 동안 비가 쏟아졌습니다. 홍수가 이제 사십 일 동안 계속되니까 노아의 방주가 떠오르게 되죠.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기게 되고 육체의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게 되었습니다. 단 노아의 배에 탄 사람과 생물만 살아남을 수가 있었습니다. 하늘에 구멍이 난 것처럼 억수 같은 비가 연일 계속 쏟아부은 그 물들이 쏟아지니까 그 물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생명이 있는 것은 다 죽게 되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오십 일 동안 온 땅에 물이 흘러넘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간이 지납니다. 시간이 지나서 노아 육백일 년 이월 이십칠일 약 한 비가 오기 시작하면서 시작한 지 약 일 년이 지나서 노아는 비로소 땅에, 일 년이 지난 후에 비로소 땅에 발을 디딜 수가 있었습니다. 땅에 이제 노아가 처음 땅을 디디고 나서 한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번제, 곧 다시 말씀드리면 예배를 드린 일이었습니다. 이게 팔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에 예배를 드린 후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 향기를 받으시고 그 중심에 이르시되 내가 다시는 사람으로 말미암아 땅을 저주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내가 전에 행한 것 같이 모든 생물을 다시 멸하지 아니하리니 땅이 있을 동안에는 심음과 거둠과 추위와 더위와 여름과 겨울과 낮과 밤이 쉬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이제 물로 땅을 심판하지 않겠다고 노아와 언약을 맺으십니다. 내가 전에 행하던 것과 같이 모든 생물을 멸하지 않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언약을 다시 말씀하시는데 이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노아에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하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그러면서 언약의 증거를 말씀하십니다. 무엇이냐면요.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라고. 다시는 물로 너희를 심판하지 않겠노라고 언약을 맺었는데 그 증거가 뭐냐면 무지개라는 거예요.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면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겠다는 것입니다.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하겠다고. 그렇게 안 되도록 하겠다고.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는 동안에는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내가 기억하겠나고. 물로 다시는 이 세상을 그렇게 심판하지 않겠나고. 그러면서 십칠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아멘.
살아남은 노아와 그의 가족, 그리고 모든 생물과 맺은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이 언약의 증거를 제시하시는데 그것이 무지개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는 케세트라고 합니다. 케세트. 뜻은 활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활. 활처럼 이 둥글게 굽은 모양이어서 이 무지개를 이제 그렇게 히브리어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영어는 레인보우, 또한 이가 뜻이 뭡니까? 비가 올 때 생긴 활, 비가 올 때 생긴 활을 뜻합니다. 그럼 무지개는 활입니다. 활. 그것은 여호와의 활이라는 얘기예요. 여호와는 활을 하늘에 걸어두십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이것은 종전과 평화의 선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인간을 향해 더 이상 활시위를 당기지 않으시겠다는 표시라는 거예요. 내가 다시는 활시위를 들어 너희를 위해 너희 땅에 쏘지 않겠다. 이제 이 무지개를 통해서 자신의 언약을 기억하는 수단으로 삼으시고요. 노아와 맺은 언약을 기억하십니다. 그리고 홍수로는 이 생명들을 멸하지 않으실 것을 분명하게 약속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가 온 뒤에 무지개를 봅니다. 그리고 우리는 또 때로는 어떤 일 가운데 무지개를 보기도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무지개를 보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예쁘다. 이렇다 저렇다 말을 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무지개에 담긴 무엇을 볼 수 있습니까? 이 무지개에 담긴 걸린 하나님의 언약을 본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비가 올 때, 비가 온 후에 그 하늘에서 무지개를 볼 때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말을 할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 무지개가 있는 동안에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홍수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그 언약이 걸린 것이 바로 무지개라는 것입니다. 이 땅은 물로 멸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땅의 역사가 계속되는 이유를 보십니까? 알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을 가슴 아프게 하는 일들이 이 땅 가운데서 벌어질지라도 사람이 잘해서 무엇이 되어서 무엇이 합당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멸망하지 않는 이유는 그렇게 하나님께서 언약을 그 무지개에 걸어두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서 그러면 무엇을 기다리고 계시는 겁니까? 아직 이런 죄가 관영한 상황 가운데도 무엇을 바라고 계시는 겁니까? 사람이 잘해서 이 땅이 평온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대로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무지개가 이 땅을 덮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이 땅은 오늘도 존재하고 내일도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이 있고 나서도 창세기 바로 또 넘어가면 십일 장에 가면 십일 장에 바벨탑을 쌓아 하늘 꼭대기에 닿게 하는 이 교만의 탑을 쌓는 인간의 교만, 인간의 어떤 그런 모습들이 바로 또, 또, 또 다시 등장합니다. 이런 일을 겪어도 저런 일을 겪어도 하나님은 수많은 일들을 겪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의 역사를 그렇게 지나가시면서도 무지개를 본다. 분명하게 죄가 관영하고 하나님의 등을 돌리고 배신을 하고 하나님을 모욕해도 무지개를 본다. 무지개가 걸려있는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그 땅이 평온했고요. 그 땅이 평안함을 누리고 가는 것이었지, 심판을 모면하는 것이었지, 인간의 어떤 모습 가운데 그 선, 모습이 합당해서가 아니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선택하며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만드셨습니까? 그대로 되니라를 표현을 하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이 세상 가운데 그 창조된 모습 가운데 어떤 선택을 하며 하나님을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이 세상 가운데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 의지를 주신 분이 계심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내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내가 나를 기계로 만들지 않으시고 하나님 로봇으로 만들지 않으시고 독립된 인격체로 만드신 분이 계신데, 그것은 그렇게 그분이 내가 원하는 대로 살고 세상에 말하는 대로 그렇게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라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와 어떤 것을 내 마음대로 판단할 수 있는 그 의지를 주신 분이 계심에 감사하지만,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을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선택들을 해나가는 그런 자유의 우리의 선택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이 예배당을 나오고 안 나오고도 내 마음입니다. 내가 선택하고 결정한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선택이 어떤 선택이 되기를 바라는 분이 계십니다. 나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나오기를 기다리시고 내 얼굴을 한 번 더 보기를 원하시고 그리고 나와 사랑관계를 더 해나가기를 원하시는 그분이 계신다는, 그분을 믿고 그분을 알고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하는 선택이 우리의 선택이 오늘 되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기회라는 인생에 가장 가치 있는 선택들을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기도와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고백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섬김과 하나님께서 놀, 놀라시는 순종, 우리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기 때문에 얼마든지 그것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반대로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루하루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루하루 살아갈수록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택을 할 수 있는 그런 모든 모습들을 보여드리기를 원합니다. 앞으로 나의 인생에 주어진 수많은 선택이 있을 것입니다. 그때 나의 자발적인 자발적인 사랑을 기다리는 분과의 관계를 더욱더 가깝게 하는 행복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를 그렇게 창조하셨어요. 독립적인 인격체로 나를 자유롭게 사랑하고 그 자유롭게 선택하는 그 사랑을 원하시는 분 앞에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어진 인생의 자유에서 하나님께서 보시고 심히 좋아하시는, 그리고 말씀하신 그대로 하는 삶의 선택을 해 나가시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께 사랑할 수 있는 자유를 부여받았습니다. 때로는 이 자유가 다른 것들을 사랑할 수 있는 우리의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음성으로 들려주고 계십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내가 그렇게 너를 창조했다. 나를 선택하고 또 나를 선택하고 나와의 사랑 관계를 계속 끊임없이 이루어 가셨구나. 그 선택을 하시는 복된 모든 한소망 가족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아멘.